오! <laughs> 앉았는데 백삼십사 미터 갔어. 안녕하세요. 골장티비의 골장입니다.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앉으듯이, 예? 이렇게 앉으듯이 해보라고 하잖아요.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. 앉아서 앉아서 어떻게 치라는 거야? 다시 제가 앉아볼게요. 이렇게 해서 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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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치라고 하잖아. 어. 진짜 앉아볼게요. 이렇게 앉아. 오! <laughs> 앉았는데 백삼십사 미터 갔어요. 뭐야? 무슨, 어, 진짜 앉으면 가는 건가? 힘 빼고 앉아볼게요. 힘 빼고. 아니, 이거 아닌가? 오, 대박. 세상 이상한 스윙. 진짜 앉아봐야 되나? 그만, 그만.